그러나 모스크바에서 상해에서 남경, 파리, 사천, 광동, 광서에서 삼일절을 맞을 때마다 결심하기를 명년에는 한성에서 이날을 맞이하자 하였소이다. 지금은 소원성취는 하였습니다마는 내 흙을 밟고 크게 되었습니다마는 눈앞에 어린 아이들을 보며 여러분과 함께 이날을 맞게 되었습니다마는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소이다. 나 조소앙은 여러분께 맹세합니다. 우리나라를 독립국으로 하오리다. 우리 동포로 하여금 자유민이 되게 하오리다. 무수한 동포는 여러분의 형제, 친구, 부형, 그들은 독립국과 자유민을 만들기 위하여 악독한 외놈의 감옥에서 단두대에 오르게 되었었습니다. 원헌과 충헌을 위하여 나는 여러분 선열의 아내와 어배와 언니와 아우에게 위로하며 사죄합니다. 우리 조국을 광복하오리다. 만일 그렇지 못하게 되면 나의 몸을 불에 태워 죽여주시오. 대한독립 만세! 민주정부 만세! 얼마나 속을 태우며 원통한 세월을 참고 지냈었습니까? 위로할 말씀을 드릴 수 없소이다. 내가 결심하기는 나의 독립군을 앞세우고 호호창창하게 한성을 광복하여 일본 총독의 머리를 베어서 남산 위에 소나무에 걸고 삼백 년 원수를 갚고 삼십여 년 동안의 수재를 하자 하였습니다.
여러분, 가슴이 터집니다. 그렇게 되지 못하였습니다. 나는 산천초목을 대할 면목이 없소이다. 그러나 모스크바에서 상해에서 남경, 파리, 사천, 광동, 항서에서 삼일절을 맞을 때마다 결심하기를 명년에는 한성에서 이날을 맞이하자 하였소이다. 지금은 소원성취는 하였습니다마는 내 흙을 밟고 크게 되었습니다마는 눈앞에 어린 아이들을 보며 여러분과 함께 이날을 맞게 되었습니다마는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소이다. 여러분 삼천만 동포여, 힘껏 뜁시다. 마음대로 웃읍시다. 힘을 다하여 축구합시다. 나 조소앙은 여러분께 맹세합니다. 우리나라를 독립국으로 하오리다. 우리 동포로 하여금 자유민이 되게 하오리다. 무수한 동포는 여러분의 형제, 친구, 의형, 그들은 독립국과 자유민을 만들기 위하여 악독한 외놈의 감옥에서 단두대에 오르게 되었었습니다. 원헌과 충헌을 위하여 나는 여러분 선열의 아내와 어배와 언니와 아우에게 위로하며 사죄합니다. 이렇게 환국할 줄을 몰라서, 그러나 다시 우리 산천초목 검수어별에까지 고하고 맹세하고 싶습니다. 우리 민주 독립을 성공하리다. 아휘마다 대학을 졸업하게 하리다. 어른마다 투표하여 정치상 권리를 갖게 하리다. 사람마다 우유 한 병씩 먹고 집 한 채씩 가지고 살게 하리다. 우리 조국을 광복하리다. 만일 그렇지 못하게 되면 나의 몸을 불에 태워 죽여 주시오. 대한독립 만세! 민주정부 만세!